24번에 24강의 4번 볼게요. Regular consumption of energy drink. 에너지 음료의 규칙적 섭취는 늘 섭취하는 건 관련이 있어요. 바람직하지 않은 정신건강과 그 말입니다. 에너지 음료는 아주 빈번하게 판매되어지고 있다. Be하고 PP 사이에 항상 부사가 나와야 돼요. 형용사 부사 가끔 물어봅니다. 부사가 나와야 돼요. 판매가 되어지고 있는데 targeting은 목표로 하면서 그 말이야. 젊은이들을 목표로 하면서 청소년을 목표로 하면서 합니다. With declaration 이렇게 말하면서 이렇게 선포하면서 뭐라고 선포하냐면 정신과 육체의 에너지 수준을 높여줄 수 있다라고 증가시켜준다라고 선포하고 as well as는 뿐만 아니라 병렬 구조입니다. 또 선포하면서 뭐라고 선포하냐면 제공한다고. increasing과 providing의 병렬 구조야. 단기간에 활력을 제공한다고. 뭐에? 자, 뭐의 활력을 제 기분과 어떤 업무 수행에 활력을 제공한다. 커피처럼 그 말이야. 그러나 어떤 에너지 음료는 포함하고 있다. 거의 3배나 많은 카페인을 보통 탄산음료, carbonated ED, 탄산음료보다도 옵니다. 비록 the acute, 이때 acute는 짧은 기간, short term이야. 짧은 기간에, 자, 짧은 기간, 단시간에 그 말이야. 기분상의 효과가 그 말이야. 효과는 효과인데 which are이 생략됐습니다. 명사 다음에 주격 관계대명사 be동사가 생략할 수 있으니까 생략이 됐어요. Associated 뭐뭐과 관련된입니다. 에너지 음료 섭취와 관련된 짧은 기간 동안의 기분이 싹 좋아진 건 있을 수 있어요. 그런 효과가 종종 긍정적이긴 하지만 단기간에 이렇게 기분을 좋아지는 그런 건 있긴 하지만 그 말입니다. 필자가 주장하는 요지는 이거야. 그렇지만 늘 에너지 음료를 먹는 것은 consumption이 주어니까 단수입니다. 관련이 있다. 빈칸 나올 수 있어. 뭐와 관련이 있냐라고 하면 바람직하지 않는 정신 건강 효과와 관련이 있을 수 있어요. 바람직하지 않은 정신 효과. 그래서 자주 먹게 되면 불안감이 생기고 우울증이 생기고 그리고 또 아마도 어쩌면 감정장애 같은 게 생길 수 있다는 얘기야. 한 연구에서 누구누구를 기초로 한 basing이냐 based냐면 based입니다. 여기도 주격관계대명사 be동사 which is가 생략됐어요. 연구는 연구인데 뭐뭇에 기반을 둔 연구입니다.
136명의 대학생을 기초로 한 연구에서 그 연구자가 관찰했대요. 접속사 that입니다. 뭘 관찰했냐면 이걸 관찰했대요. 남자 학생들이 일반적으로 에너지 음료를 많이 섭취하더라. 여자 학생들보다도 옵니다. 게다가 moreover 아까 했죠. 자, furthermore, moreover, beside 다시 한번 적어줄까요? Besides가 있었죠. Furthermore, in addition. 게다가 학생들은 에너지 음료를 많이 섭취하는데 그들이 스트레스를 받는다고 느꼈을 때. 그런데 자, 연결사가 지금 많이 나오고 있으니까 기억하셔야 돼요. 그런데 그러나 에너지 섭취한다고 해서 자, 동명사가 주어로 썼습니다. Regularly하게 늘 먹게 되면 이게 주어로 썼으니까 동명사가 주어일 때 단수로 받아야겠죠. 음료수를 늘 먹게 되면 was 단수 중요하겠죠. 이건 관련이 있어. 낮은 자, 학업 성취와 공부 잘 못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연구에서 another이 나왔습니다. Another과 other를 물어볼 거예요. 일단 other를 쓰면 안 되겠죠. other 뒤에는 복수명사가 나야 되니까 또 다른 연구에서 another를 써야 된다. 또 다른 연구에서 이것도 which is가 생각됐습니다. 연구는 연구도 502명의 남성과 567명의 여성을 연구한 또 다른 연구에서 연구자가 관찰했대. That 이하를 접속사. 뭘 관찰했냐면 이걸 관찰했대요. 에너지 음료 섭취가 현저하게 관련이 있대요. 불안감과 관련이 있대요. 수동태 주의하십니다. 현저하게 불안감과 관련이 있대요. 우울증은 아니지만 특히 남성에게입니다. 여성은 전혀 아니고 여성은 아니고 남성에게. 그래서 남성들이 에너지 음료를 많이 먹게 되면 자, 특히 늘 먹게 되면 mental health에 바람직하지 않은 현상이 나타날 수 있다가 24번에 4번 되겠습니다. 안녕.